찍었는데 맞았어.
아, 나도 찍었는데
자, 그 다음에 구 번 하시겠습니다. 구 번에서는 여기 정삼각형이라 했기 때문에 정삼각형에 똑같은 변을 그려볼게요. 여기 보라색이 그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을 그려볼게요. 그러면 여기 있는 삼각형이랑 여기 있는 삼각형이 있고요. 지금 봤더니 하나는 보라색이고 하나는 파란색인 거를 한번 찾아볼게요. 노란색으로 한번 찾아볼게요.
뭐 그걸 못 찾냐.
여기 있는, 여기 있는 보라색하고 파란색하고 이 부분, 이 부분하고 또 어떻게 갔냐면 지금 여기 긴 거랑 짧은 것까지 해서 이렇게 엎드려 있는 요 부분 두 개가 합동이게 됩니다.
도자기다, 도자기.
합동인데 에이씨를 구하라고 했어요.
도자기.
비디하고 대응하는 변은 지금 여기에 있는 세워져 있는 요 부분이게 되겠죠. 그래서 에이씨는 비디랑 같기 때문에 비디는 팔 플러스 오라고 해서 십삼으로 적으시면 됩니다.
죄송합니다.